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블로거 혜인입니다. 오늘은요, 이전 짐싸기 영상에서 예고했던 대로 이렇게 저의 여행 파우치를 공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 두 가지로 챙겨왔어요. 메이크업 포인트 제품들이 담겨져 있는 파우치고, 여기는 뭐 팩트라든지 아니면 저의 크림이 담겨져 있는 파우치입니다. 팩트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건 우선 베이스를 위한 헤라 쿠션 팩트, 그리고 요건 제가 극찬에 마지 않는 조성아 이십이의 레이비업 크림, 그리고 요건 쉐딩용으로 가져온 어퓨 쉐딩 쿠션. 하이라이터랑 쉐딩 같은 경우에는 가루 타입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여행을 올 때는 아무래도 브러쉬 문제도 있고 촉촉한 제품들을 가져오려고 이렇게 쿠션 팩트 제품들을 어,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긴 바비브라운 파우치에다가 메이크업 제품들을 잔뜩 챙겨왔는데요. 파우치 모양 자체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제품들도 이렇게 펜슬 타입의 굉장히 긴 제품들을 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아이섀도우로 사용하기 위한 제품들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은 삐아 아이라이너 펜슬이고, 요건 클리오 제품이고, 요거는 돌리윙크, 그리고 요거는 바비브라운 제품입니다. 삐아 펜슬은 섀도우랑 아이라이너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전 평소에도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고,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양이 얼마 안 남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여행에서 역시 이것도 사용을 다 하고 버리고 갈 생각으로 이렇게 삐아 펜슬을 다섯 가지를 챙겨왔습니다. 그 외에 섀도우는 스타일난다 삼 씨 제품 아몬드, 약간 붉은 빛의 화장을 할 때 사용하려고 이렇게 삐아의 팟 섀도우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번 여행에서 조금 특별하게 챙겨온 섀도우 팔레트가 있는데요. 이건 아리따움하고 제인송 콜라보레이션 제품이에요. 이게 펄 섀도우랑 음영 섀도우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매일매일 바꿔서 하기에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는 미샤 포디랑 맥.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여기 계속 뾰루지가 안 나고 있어가지고 컨실러 제품을 세 개를 챙겨왔습니다. 메이크업 지속력을 오래 높이기 위해서 브들의 아이 프라이머도 가지고 왔어요. 눈썹은 제가 항상 사용하던 더 페이스샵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랑 최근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베이지의 하드 피니시 우드 아이브로우 펜슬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이브로우 제품 중에 이번 여행에 좀 특별히 가져온 제품이 있어요. 에뛰드 하우스의 아이브로우 젤 틴트. 제가 평소에도 타투 브라우 펜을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워낙 눈썹이 좀 없는 편이라서 타투 브라우 펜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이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끈적끈적한 제형의 젤을 눈썹에 이렇게 두껍게 올린 다음에 두 시간 정도 방치하고 떼어내면 틴트처럼 타투 모양이 이렇게 남는 거죠. 다른 제품에 비해서 사용시간 대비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이라이너 제품들입니다. 슈에무라랑 아이메이징 제품인데요. 슈에무라는 윗라인 딸 때 사용하는 펜 타입의 아이라이너고, 이 아래 아이메이징 제품은 굉장히 컬러가 얇고 발색이 좀 안 되는 아이라이너예요. 저는 언더 래쉬를 약간 페이크로 그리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점막 채우는 용도로 자주 사용하는 나스 제품.
그리고 이건 이번 여행을 위해서 데리고 온 제품인데요. 프로에이 청담의 리퀴드 아이라이너예요. 일단은 사이즈가 굉장히 컴팩트하고 여행 때는 굉장히 오래 한번 화장을 하고 나가 있어야 되잖아요. 수정 화장도 조금 힘들기 때문에 이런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전부 다 립 제품입니다. 립 제품을 일단 뭐 오렌지 컬러부터 마르살라, 그리고 레드, 버건디 등등 이렇게 많이 많이 챙겨왔어요. 일단 틴트는 이렇게 세 개, 립 크레용과 립 펜슬은 이렇게 네 개, 그리고 이전 영상들에서도 자주 등장했던 저희 립스틱들도 이렇게 다섯 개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립밤은 키엘 립밤 하나하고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유리아주 립밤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베니스에서 약간 소녀스러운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려고 이런 코랄 컬러의 블러셔도 하나 챙겨왔습니다. 캐리어 안에 있는 그 주머니에 챙겨온 제품들도 있는데 마스크 시트를 챙겨왔고 속눈썹도 따로 담았어요. 속눈썹은 아리따움 삼 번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이 가격 대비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입체적인 이런 크림들도 따로 담아왔습니다. 이게 얼마 안 남아서 여기 와서 쓰고 버리려고 에스케이투 알엔에이 크림을 가지고 왔고, 이 알엔에이 크림을 다 썼을 때 사용하려고 라로슈포제의 시카플러스 크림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클렌징 제품으로는 슈에무라 오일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부피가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여행기간 때 쓰고 버리려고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오픈하고 close가 있어서 캐리어 안에서도 새지 않게끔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짠! 이렇게 저희 여행 파우치 모두 보여드려봤어요. 일단은 저는 옷과 마찬가지로 화장품도 쓰고 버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좀 우선적으로 가지고 오게 되었고, 아이 메이크업 제품보다는 좀 립 제품 위주로 굉장히 많이 챙겨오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아이 메이크업은 똑같더라도 립 컬러를 바꿔주게 되면 좀 느낌이 확확 달라지다 보니까 그날그날 옷에 따라서 느낌을 확 바꿀 수 있게끔 어, 립 제품을 다양한 컬러를 좀 가져오게 되었고, 웬만하면 이제 펜슬 타입의 좀 길쭉길쭉한 그리고 컴팩트한 제품들을 가지고 오시면 여행짐도 줄일 수 있으면서도 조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안녕! 뿅!